백만 원의 주인공 누굴까요? 종식 씨!
박기혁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다동이 아빠, 다동이 아빠.
축하드립니다. 네.
아들아 보고 있나?
제일 회 달서 근로자 가요제 최우수상 상금 백만 원입니다. 우리 아들이 또 멋지게 사진을 찍어주러 내려오거든요.
우리 아들하고 아들하고 엄마 다 올라오세요. 예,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기념하겠습니다.
네, 가족들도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아들 우리 네 분이신데 최우수상이니까.
네. 어머님도 오셨거든요.
예, 어머님도 오셔서 왜냐면 앵콜 무대를 또 해야 되니까.
네, 이사장님 같이 사진 좀 찍어주시죠. 가족과 함께. 네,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 올라오세요.
자, 한번 해주시고 오셨는데 우리 일 등 하셨으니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 한마디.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예상을 못했는데 일 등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하나만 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예, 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이사장님이랑 가족들 사진 한 판 저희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으시고
아니, 네.
예, 두 명 일로 오시고, 야, 참 따뜻한 사연이었죠.
앵콜곡을 이따 불러주셔야 되기 때문에요. 자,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시고요.
어머님도 같이 오셨네요.
그럼요. 자, 앞에 보세요.
오, 앞에 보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저녁은 소고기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파이팅 한번 할까요?
고맙습니다. 자, 파이팅 한번 하시고요.
자, 달서 근로자 가요제 파이팅!
자, 우리 사진 촬영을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네, 앞으로 한번 더 네.
자, 앞으로 한 걸음 물러주시고, 여러분.